안녕하세요. 대출에 대해 모르는 점을 상세히 알려드리는 궁금한 금융 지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월급을 받으시고 카드값, 고정지출 등을 납부하시고 나면 현금이 조금 남은 상황에 예상치 못한 곳에서 현금이 필요하여 현금을 급하게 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으실까 알아보시면서 카드 대출에 대해서 알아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카드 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진행이 되며 연체가 되시면 신용점수가 하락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지 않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실 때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를 한다고 말하면 카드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를 떠올리실 텐데요. 카드대출 서비스인 카드론 또는 카드 현금 서비스는 높은 금리로 신용점수 하락되실 우려가 있기 때문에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화하시는 것이 가장 손해없이 현금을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현금화하시는 방법, 많은 방법이 있지만 가장 손해없이 마련하실 수 있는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진행하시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은 신용카드 한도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용점수 하락 없이 대출 이력이 남지 않는 안전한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방법을 이용하실 때는 꼭 정식업체를 통하여 이용하셔야 하십니다. 정식업체를 이용하셔야 하시는 이유는 개인 거래를 하는 것보다 적은 수수료로 상품권을 판매 가능하며 사기당하실 일이 전혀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정식업체는 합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신용카드 한도를 현금화 도움드리지만 아무 업체나 이용하시면 불법적인 방법을 이용하여 현금화를 하여 추후에 불법적인 일에 연루되실 수 있으며 개인정보 유출되실 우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업체들이 생기며 사기 업체와 정식 등록업체를 구분하는 것은 매우 힘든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